근데 말 따져보면 어려운 것도 아니잖아.
네.
그러니까 이게 실은 요거 때문에 그래. 이걸 보니까 으씨, 졸라 어려워. 이거 지금까지 봤던 거랑 너무 달라.
아, 약간 맞는 것 같긴 해요. 네, x 플러스 팔이랑 x 마이너스 팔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?
네. 그러니까 결국은 에프엑스가 이 식이 나오면 되는 거죠.
아, 아, 그렇네요.
근데 가조건에서 그걸 확인했어. 나조건을 이제 신경 써봐야지. 에프엑스가 저거일 때 나조건도 만족하는지.
네, 그럼 이거 같은 경우는 사차함수,
또 문제 제대로 안 읽지.
아, <laughs> 에프엑스의 최소값 유는 정수, 어,
저게 은근히 세다니까. 기세가 이미 져, 지면은 하나 다 삽질이야.
수가 있었는데.
어. 그럼 걔도 중근으로 만들어야 돼. 어떻게 할 거야? <laughs>
그럼 엑스 마이너스 구를 두 번 곱해줘야 되는 거예요?
그럼 에프엑스식이 어떻게 나오죠?
엑스 마이너스 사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구의 제곱이요.
<laughs> 문제 큰, 큰 소리로 읽어봐요.
재밌는데요?
문제.
아, 이차 함수라서 안 되는 거예요?
네, 안 되는 거예요. <laughs> 너는 일 등급의 저주에 걸렸어.
그렇구나.
<laughs>
네, 이것도 유튜브에 올리세요.
어, 그러려고요. 원래가 처음에 한번 <laughs> 어이씨, 졸라 어려워. 이거 지금까지 봤던 거랑 너무 달라.
제곱이요. 칠,